이태리 한마식 트랙터 제초기 구매문의 010-8675-1914 판매물품 이태리 한마식 트랙터 제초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용인 판매자 조처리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자작 재촉이 받침 포함 신품 구입 후한번 사용. 50마력 사용장까지 풀 채소 분쇄 가능. 판매가격 4 6 0만원 판매자 연락처 0 1 0 8 6 0 5원9 1 4 이태리 한0만 트랙터 0촉이8 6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